아가 4장 1절부터 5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우리가 사는 현대시대는 사회 변동 과정에서 끊임없는 갈등과 분열을 겪어왔습니다. 그로 인한 정치적, 경제적 문제는 물론 외교와 군사 정책, 인권과 환경 문제 등 수많은 현안과 법안, 규제 등이 해결되어야 할 많은 문제가 있어서 혼동을 빚어왔습니다. 이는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들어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대두된 사회적 양극화 문제와 갑작스런 4차 산업혁명의 도래는 현재 불안한 노동 여건과 고용에 있어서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 예상됩니다. 또한 코로나 팬데믹은 여러 미디어를 비롯한 인터넷 소비 형태를 크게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우선 비대면 상황에 따라 미디어나 인터넷을 통해 소통을 하는 시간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교회에서도 현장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상황에 따라 온라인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줌을 활용하여 비전 트립과 성경 공부도 진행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단체방을 통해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교회 소식을 공지했던 과거에 비해 현재 코로나 4단계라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의 많은 부분이 인터넷과 관련 비대면 온라인 미디어 플랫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관한 좋은 부분만이 비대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비기독교인들이 교회 활동을 향해서, 한국 교회를 향해서 가혹한 비판을 던지는데, 이러한 행태가 유튜브나 다른 미디어 플랫폼에서 그대로 이어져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생활은 없고 신앙만 있다라고 그들은 비아냥거리며 성도들의 신앙이 생활 가운데서 나타나지 않음을 사회에 고발합니다. 이처럼 한국교회가 사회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된 이유는 교회 성장만을 쫓느라 지역사회를 돌보지 못한 개교회의 이기주의 때문입니다. 사회적 약자의 편에 서서 섬기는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교회와 성도는 입으로 신앙 고백만 할 뿐 삶 가운데 나타나는 신앙 고백에 실천이 없다고 비판받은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안타깝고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 교회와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세상의 등불이 되어 어둠을 밝히고 부패를 방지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해야 하는데 이를 게을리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한국 교회와 성도들은 신랑 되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므로 거룩한 결혼을 주선하시고 친히 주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고 자랑스럽게 하리라 믿습니다.
또한 신랑된 그리스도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객으로 초청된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주는 결혼식, 즉 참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보여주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신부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신랑의 노래가 소개됩니다. 신랑의 노래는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가 이루어야 할 참된 아름다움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따라서 저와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말씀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참된 모습과 거룩한 생활을 통한 교훈을 얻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신랑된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위해 얻어야 할 교훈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향기를 풍기는 삶입니다. 저는 작가 고도원 씨로부터 아침마다 이메일을 통해 한 통의 편지를 전달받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은요, 보통 시 또는 좋은 글귀를 인용하여 설명을 덧붙이는 것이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런 내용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를 마시면 향이 달고 깨끗합니다. 좋은 차는 오래 두면 떫은 맛으로 바뀔 수 있지만 좋은 사람은 세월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그 향내가 더욱 깊고 그윽해집니다. 저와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의 삶의 향기가 시간이 들수록 더욱 깊고 그윽해지길 소망합니다. 그럼 본문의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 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이 본문을 통해 술람미 여인의 몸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풍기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부된 교회도 술람미 여인처럼 아름다운 향기를 자아내야 합니다. 술람미 여인처럼 타인에게 유익을 끼치는 아름다운 향기를 품기 위해서는 교회는 그리스도가 보이신 삶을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행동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악된 세상의 모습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저와 성도 여러분은 오직 빛의 자녀처럼 행하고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사랑 가운데서 행하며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섬기기 위해 천국의 보좌를 버리고 죄 많은 이 땅에 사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맡겨진 가족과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는 겸손히 섬기는 자세로 살아야 가족과 이웃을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신랑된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위해 얻어야 하는 교훈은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13절과 14절의 말씀입니다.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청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과실나무의 가치는 뿌리가 땅 밑으로 깊게 내려야 하는 것이 아니고 줄기가 그렇다고 하늘 위로 높게 크고 높게 뻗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과실나무의 가치는 과실이 어떻게 얼마나 많이 맺히는가에 따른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에서는 시장하신 예수님께서 길가의 무화과나무로 다가가 열매를 찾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열매를 찾지 못해 무화과나무를 꾸짖으신 사건이 소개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도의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찾으십니다. 본문의 13절과 14절은 신부의 유덕한 인격을 마치 귀하고 아름다운 과실나무에서 나오는 열매와 향기로 비유하여 열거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저와 주님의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풍겨나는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을 각자의 삶의 아름다운 열매로 풍성하게 맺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과실을 맺어야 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크게 두 가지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가르쳐 줍니다. 먼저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각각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고 참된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적인 연약함으로 인해 예수님과 같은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맺혀지지 않아 때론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맺어 그리스도께 영광을 드리며 우리의 가정과 이웃을 섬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열매는 전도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9장을 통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랑된 예수님께서는 신부의 결혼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동참시켜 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가족과 이웃을 영원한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서 참된 행복의 길로 인도하는 선하고 복된 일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경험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저와 성도 여러분이 성령 충만함을 입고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신랑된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위해 얻어야 할 교훈은 거룩한 영적 생활을 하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의 모습과 성도의 생활은 세속적인 생활로부터 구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 사람들의 언어 생활과 생활 습관 그리고 가치관도 달라져야 합니다. 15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본문의 샘물과 우물 그리고 시냇물은 세상에 오염된 더러움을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부의 삶은요, 추악하고 더러운 죄로부터 깨끗게 된 정결하고 순결하며 거룩함을 자아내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물의 정화작용은 성령님의 활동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접한 자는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허락하셔서 성령님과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구원을 얻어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신랑 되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신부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고 순결한 생활로 이끄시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영위하는 삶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삶입니다. 그리고 선한 생각과 행동을 통해 열매를 맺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영적 생활을 하는 삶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하여 이렇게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누림으로 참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족과 이웃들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성별된 삶을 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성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로 회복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셋째, 전쟁과 억압으로 고통받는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시어 속히 그리스도의 평화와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죄로 더럽혀진 우리를 용서하시고 성령님을 허락하시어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본받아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넘치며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께 찬양으로 경배드리게 하소서. 전쟁과 억압을 통해 고통받는 이웃나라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 땅에도 복음의 소식이 울려 퍼지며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와 기쁨과 소망을 얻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